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29살 남성이고요. 인생 최대 몸무게 69.2kg를 찍고 충격받아서 이 영상을 찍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4일 동안 치맥, 삼겹살, 곱창 전골을 먹으면서 식단 없이 최종적으로 2.35kg 감량을 달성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운동을 했고 어떤 식단을 먹었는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좀 다이어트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68.9kg인데요. 이거는 제가 운동을 하고 찍은 거고 운동하기 전에는 69.2kg였습니다. 이거는 운동하고 나서 바로 저녁에 먹은 서브웨이고요. 이날 좀 정신을 못 차렸던 게 저거 먹고 너무 배가 고파서 여자친구가 남긴 서브웨이를 좀 먹었습니다. 저거 먹으니까 입맛이 더 돌더라고요. 저 때가 12시가 넘었었는데 저거 먹은 다음에 컵누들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먹고 잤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1일차 아침입니다. 이때 제가 점심을 먹었고요. 묵은지 김치찜 제가 배달시켰던 거 남았던 건데 저기에 오뚜기 흰밥 210g짜리 절반을 볶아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배달 왔었던 계란찜도 같이 먹어줬고요. 운동을 갔는데 몸무게가 67.9kg더라고요. 어제 68.9kg였거든요. 1kg가 빠진 거예요. 뭐지 싶었어요. 그리고 저녁에 제가 저녁밥으로 치킨을 먹었습니다. 이때 제가 기분이 좀 안 좋은 일이 있기도 했었고 너무 좀 첫째 날부터 제가 밥을 반 끼밖에 안 먹었더니 너무 힘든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치맥을 했고요. 그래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치킨은 이 굽네 치킨, 굽네 오리지널로 시켰고요. 그리고 준 소스도 거의 안 먹고 와사비 찍어 먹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맥주도 500 한 캔 먹었는데 저게 카스라이트예요. 33% 칼로리가 다운됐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양심을 좀 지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에는 아점으로 또 강된장이랑 어제 먹었던 묵은지 김치찜 먹었습니다. 근데 전날은 너무 배가 고프더라고요. 왜냐면 밥도 반 공기밖에 안 먹었지, 저녁에는 또 치맥을 하긴 했지만 또 밥을 안 먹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제가 밥을 한 공기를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점심을 먹었는데요. 슬로우 켈리 집 앞에 생겼길래 여기서 포케를 먹었습니다. 클래식 참치 포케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제가 연어 조금 추가해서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몸무게를 재보니까 67.7kg가 나왔습니다. 조금 더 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운동을 했는데 제가 원래는 운동을 유산소 한 10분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근력 운동 2분할로만 했어요. 하체, 어깨, 그리고 등, 가슴 이렇게 나눠서 운동을 했었는데 유산소 30분을 탔습니다. 그리고 다시 운동 끝나고 몸무게를 재보니까 오, 웬걸 67kg가 돼 있는 거예요. 뭔가 오르났나 해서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가서 찍었는데 오, 67kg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날은 좀 기분 좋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날입니다. 세 번째 날. 세 번째 날은 제가 라면을 먹고 싶어서 신라면 건면을 먹은 거고요. 여기에 계란 후라이 2개를 넣었습니다. 라면 칼로리가 생각보다 별로 안 높습니다. 건면은 350칼로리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많이 즐겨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저녁으로는 제가 이제 혼자 자취하는데 어머니가 이제 오셔가지고 같이 식사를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깃집에 갔고요. 저는 최대한 고기만 먹었고 웬만해서는 소스도 잘 먹지 않았습니다. 소금, 와사비만 위주로 해서 먹었고요. 이제 밥을 쥐똥만큼 먹었습니다. 쥐똥만 거의 한 두 숟갈. 저 화면에 나온 것도 좀 남겼어요. 그렇게 먹고 이제 다시 몸무게를 재보니까 와, 67.9kg 더 늘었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날 안되겠다 해서 유산소를 제가 더 뛰었습니다. 이번에는 40분 뛰었습니다. 30분 뛰다가 40분 뛰었습니다. 참고로 이 40분 뛰었을 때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근력 운동은 안 했습니다. <laughs> 유산소만 40분 했고요. 몸무게를 재보니까 다행히 67.4kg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가서 제가 너무 죽을 것 같아서 그릭 요거트를 먹었습니다. 단 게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꿀 한 숟갈 넣고 그리고 그래놀라 두 숟갈 양 정도 되나요? 진짜 급하게 살기 위해서 먹었고, 그리고 또 배고파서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이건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샐러드인데 밥이 전혀 없었고 샐러드만 있었습니다. 저는 진짜 이날이 엄청난 고비였어요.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두 끼 정도는 탄수화물을 먹으면서 그렇게 운동을 하시면은 충분히 살을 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운동을 했습니다. 이때는 50분을 뛰었습니다. 50분. 무려 50분을 뛰었고요. 그리고 딱 몸무게를 재봤는데 67.4kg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해서 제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재봤거든요. 근데 다행히 67.05kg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간장 계란밥을 먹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밥을 먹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기 때문에 계란도 2개 넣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곱창 전골인데요. 어제 여자친구가 제 샐러드 먹을 때 맛있게 먹더라고요. 제가 이거 먹겠습니다. 기름이 많아서 국물은 안 먹었고요. 건더기는 제가 전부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밥 반 공기랑 해서 먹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후 3시쯤 먹었고요. 이렇게 먹고 뭐 일하고 운동 가서 다시 재보니까 66.85kg가 나오더라고요. 배를 보시면은 조금은 빠진 게 보이시나요? 조금은 빠진 것 같으세요? 어쨌든 다시 이제 운동을 했고요. 이때는 제가 좀 너무 힘들어서 30분을 유산소를 했고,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한 20분 정도 제가 하다가 다시 또 30분 정도 유산소를 탔습니다. 그리고 몸무게를 다시 재봤더니 66.55kg, 66.55kg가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보니까 살 좀 빠졌나요? 이렇게 해서 총 2.35kg를 제가 감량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너무 탄수화물을 줄이면 안 된다. 적어도 밥을 한 공기 반은 먹어야 된다. 그리고 간식이랑 특히 음료수 이런 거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 맛있는 걸 먹어도 튀김 같은 거 먹으면 안 되고, 너무 막 과한 지방 끼고 기름 낀 거만 안 먹으면 살은 빠진다. 천천히 다이어트를 하실 분들이 이 영상이 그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들을 이 채널에 정말 다 올릴 겁니다. 정말 획기적이고 재밌는 다이어트 정보들을 다 올릴 테니까요. 꼭 구독 해주시고요. 또 이게 첫 영상이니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주변에 다이어트 하실 분들 있으면 꼭 공유 한 번만 정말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